적자 누적으로 파산 위기에 몰린 수도권 민자전철 신분당선의 사업자인 주식회사 신분당선이 국토교통부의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과 장애인 등 일부 무임승차 대상자로부터도 요금을 받겠다라는 내용의 운임 변경 신고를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아, 주식회사 신분당선은 이천십오 년 삼월에 체결 당시에 개통 후 오 년 동안은 무임승차 대상에게서 요금을 받지 않고 이후 무임승차 등 요금 문제를 재협의한다, 이렇게 정부와 합의를 했었는데요. 이 구간은 이천십일 년 시월에 개통을 했고요. 개통 오 년째를 맞은 지난해 시월에 무임승차 문제 등을 재, 재협의해야 하는 시점을 맞게 되었습니다. 자, 신분당선 측은 실시협약 체결 당시에는 개통 이후 오 년 동안 무임승차자 비율이 오 퍼센트일 것으로 예상했지만 지난해 말 기준으로 무임승차자 비율을 확인해보니 십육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운영에 부담이 되고 있다, 이렇게 밝혔는데요. 무임승차로 인한 손실이 이천십이 년 팔십억 원대에서 지난해는 백사십일억 원까지 증가했다는 것입니다. 한 철도업계 관계자는 신분당선의 파산을 막기 위해서 정부가 신속하게 결론을 내리는 것이 필요하다, 이렇게 지적했다고 합니다.